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티비의 티노.
샤인입니다.
예, 오늘 저희가 또 오랜만에 열어보기로 돌아왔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요 게임 바로 꺼내, 바로 꺼내. 무거워서 안돼. <laughs> 빠밤. 바로 뭔지 모르죠.
물음표. 물음표.
<laughs> 뭔지 모르네요. 이게 지금 해외에서 날랐어요. 11번가에서 요즘 아마존하고 제휴를 해가지고 보드게임들이 종종 올라와요. 그 중에서 제가 이제 골렘이라는 게임이 언어가 없잖아.
아, 배송비는 뭐.
어느 정도 금액 이상 가면은 배송비가 무료예요.
아, 진짜요?
해외 배송이 무료야.
오.
근데 이게 마약 같은 설정이지. 담다 보면 <laughs> 덮어놓고 담다 보면은 이게 아우 40만원까지 올라갔다가 나도 정신 차려 이 친구야 하고 얘만 났는데, 안전하게 왔을지 또 이런 것도 궁금해 하시잖아요, 해외에서 주문하면.
네.
그래서 그런 것을 보여드리려고 아예 지금 촬영 전에 저희가 개봉을 안 했어요. 근데 박스 상태부터 보면
멀리서 오느라 고생 좀 했네요.
<laughs> 이게 좀 터프하게 왔어요. 좀 그래도 어디야 뭐 찢겨지고 이렇게 온 건 아니라서 그냥 눌린 정도입니다.
네.
후진칼로 또.
<laughs>
<laughs> 야, 근데 여기는 타격 좀 심하게 먹었네. 짜란. 오,
오.
우선 뾱뾱이 <laughs> 터프하게 보내줍니다. 여기 뾱뾱이 없고요. 그냥
어차피 비닐 쌓여있으니까 그냥 보내 막 그냥.
그런 느낌이야. 야, 비닐이 완충제는 아니잖아.
오, 옆에 이렇게 그래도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보내줬네요. 그래도.
공간용 정도. 야, 진짜 너무 아꼈다. <laughs> 야, 요거 하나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요거 하나 들어있고요.
크네요, 이거.
게임이 생각보다 큽니다.
두꺼워요.
약간 버라지 박스 사이즈 같네요. 그죠? 근데 뭐 눌린 거 있나 없나 한번 볼까요? 박스 빡.
눌린 건 없네요. 깔끔하게 잘 왔어요.
진짜? 워낙 안정감 있게 무거워서 그런가?
그니까요.
예, 박스 파손은 없이 잘 왔네요. 오, 감사합니다, 아마존. 예, 맞습니다.
영문판? 네.
영문판입니다. 실은 뭐 이 크라니오가 이탈리아 회사긴 하지만 영문 버전으로 출시를 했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작가거든요. 아시잖아요. 우리 샤인군하고 저희는 그 시모네 말고 그 두 분, 원래는 4인 팀이죠. 아키토카라는 팀 중에서 그 두 분이 참여를 했는데 이 세 명의 멤버가 실은 예전에 우리 좋아하는 또 로렌초, 그 로렌초 3인방이 다시 모여가지고 이 골렘이라는 게임을 냈는데 오, 기대를 좀 많이 했어요.
로렌초.
오, 게임 튜토리얼도 이제 영상으로. 크라니오 TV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하는 느낌인데 이거. <laughs> 와, 큼직큼직해요.
<laughs>
앞면을 볼까요? 앞면에는 뭐 딱히 UV 코팅이나 이런 건 없어요.
네, 그냥 기본.
네, 하지만 디자인 좀 <laughs> 이 영화 좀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사람마다. 저는 괜찮은데
그러니까요. 롤 하는 사람도 진 이런 느낌이네.
아, 진짜.
멋있는 느낌이에요.
아, 그래요? 여기 좀 눌렸네.
아, 숨어 있었네요.
아, 여기 좀, 아, 비닐을 뜯고 보니까 여러분 타격 1데미지 입었네. 1데미지. 특히 시모네 자리에 <laughs> 이렇게 세 분은, 예, 두 분은 괜찮은데 <laughs> 일부러 이분, 두 분 되게 좋아하는 작가.
<laughs> 강조 좀 넣었네요 여기다. <laughs> 자기 표시하고 싶어. 어허.
그래서 저희가 언제 특집으로 이분들 시리즈 보드게임 다 해보고 curation으로 한번 해보려고 열심히 다 하고 있는데 거의 다 해봤죠. 뭐야 이거는?
구슬이, 아니 이게 여기
<laughs> 아니 이거 맞아? 아, 그지? 뜯어진 거지?
뜯어져가지고 구슬이 날아다니고 있었네요.
나 깜짝 놀랐네. 그냥 이렇게 준 줄 알았네.
<laughs>
<laughs> 이건 아니지. 우리나라가 이 동방예의지국이라 이렇게 주면은 좀 선 넘죠. 구슬 뭐 하나 빠지고 이런 거 아니겠죠.
범인은 이쪽 밀실살인이라서 이게 <laughs>
<laughs> 범인 이 안에 있지. 어떻게 오면 엉덩이가 뜯어지는 거야.
이런 식으로
네.
뭔가 포션 폭발 같기도 하고, 아니면 또 그 구슬 사용한 그런,
오. 아, 르네상스의 거장들.
네.
구슬 가지고 하는 메커니즘. Rulebook 들어있고요. 오토마 rulebook이고 요게 이제 그냥 rulebook인 것 같아요.
오토마 rulebook도 꽤.
<laughs> 많어.
그리고
아, 이거 어디 가나 이거. <laughs> 아, 부담스럽게. 네.
19쪽
기본 룰은 19쪽 정도. 로렌초 정도 해보셨고 뭐 버라지 이 정도 수준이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Punching board. 오.
두꺼워서 이렇게
네, 한 번에 꺼내면 어느 정도. 와, punching board가 요 정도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밴딩 되고요.
이게 다 punching board야?
이야, 펀칭보드
와, punching board 많아요. 보드도 좀 두꺼운데요?
두껍네요.
그죠?
좀
오, 보드가 좀 상당히 두꺼운 개인판인가 보네요.
튼튼해요. 뭔가 좀 개인판도 좀 무서운데요.
<laughs> 야, 이거 벌써 눈 뚫게 돼 있잖아.
눈
오, 무섭게.
오, 오, 오.
어우, 야, 소름이.
<laughs>
여기다가 이걸 올려놓는 거네, 이렇게.
오. <laughs> 맞나요?
<laughs> 이게 그 골렘을 테마로, 골렘이 우리를 뭐 공격하고 이런 진격의 거인? 이런 느낌이 아니라 골렘이 우리를 도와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일꾼으로서 골렘을 활용하는 그런 게임이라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골렘보단 프랑켄슈타인? 약간 이런 느낌?
뭔가 로봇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로봇은 너무 또 이제 SF 테마니까 이걸 약간 판타지 테마를 가져온 것 같아요.
네. 아하.
그죠? 시모네랑 이 작가들 게임 보면 언어 없이 다 아이콘으로 표시를 했죠. 보드판도 한번 펼쳐볼까요? 그래도 이 정도 사이즈면 정사각형 사이즈인 것 같은데요.
그니까요.
이렇게 주변에 승점판 있고 액션 보드들, 그러니까 요 위에 이제 판들이 다 토큰들이 올라가서 액션이 결정되는.
뭔가 보드가 뭔가 되게 세팅이 돼야 이제 채워지는 느낌으로 돼 있네요.
그렇죠. 시모네가 잘하는 게 이런 거죠. 약간 모듈형? 그래서 뉴턴 때도 그렇고 뭐 <clears throat> 여러 가지 게임들 보면은 리플레이성을 높이기 위해서 게임 할 때마다 초반 세팅을 보고 이제 어떤 흐름으로, 아, 지금 뭐가 유리하구나, 뭐가 좋구나, 이런 걸 캐치하게 만드는 걸 참 잘해요, 시모네 작가가. 역시 이 게임에서도 그런 것을 많이 기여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이 별이 승점 같죠? 딱 보니까.
네, 이렇게 표현이 돼 있네요.
배경 일러스트는 굉장히 좀 섬세한 것 같아요.
오, 멋있네요.
오, 그렇죠. 그리고 분위기가 와, 프라, 그 배경으로 그린 거라서 그 느낌을 그대로 잘 살렸네요.
이야, 네.
좀 분위기도 또 되게 보면은 막 뭔가 어둑어둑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좀,
전체적으로 으스스한 분위기도 잘 살아있고.
네.
요게 이제 아까 그 구슬 트레이 위에 부착하는 거겠죠? 우선은 그 박스 안에 이렇게 트레이가 없어가지고 요거를 조립한 채로 이게 들어가질까? 또 뚜껑 열어야 되는 거 아닐까 싶은데. 그렇죠. 그렇게 딱 붙고 여기다가 딱 올라가는 홈이 있네요. 이렇게 보니까.
아, 또 이런 또 맞추는 재미가 조금 있죠.
그렇죠.
소소한 재미.
게임 속의 게임.
<laughs> 펀칭보드가 전체적으로 이 맵에서도 그렇지만 좀 두껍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laughs> 보드도 도톰해요?
약간 좀, 네, 튼튼해요.
퀄리티 좀 신경을 썼나 본데요. 예전에 많이 혼나가지고 이 회사.
<laughs>
<laughs> 엄청 혼나가지고 퀄리티 가지고.
아,
반대로 이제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아니, 이게 문이 있는데 이렇게 문이 가려져 가지고 맞을까요?
그렇게 하면 <laughs> 구슬이 못 나오죠. <laughs> 아, 이 사람아, 입구가 여기겠죠.
<laughs>
그렇죠. 그렇게 나, 그래, 예, 그렇게 나.
아, 이게 뒷면이군요.
<laughs> 아, 그냥 걸치는 정도인가 보네요, 이 위에가.
살짝 보면은 여기에다 1, 2, 3 해서 주사위 트레이처럼 한번 탁탁탁.
오케이, 오케이. 튕기게. 들어가게 돼 있네요.
각을 맞춰놨네요, 형들.
그니까요. 아예 높이도 있어서 어떻게 놔도 될 것 같아요. 보드들 또 나머지 보면은 여전히 뭐 다 글씨 하나 없이 다 아이콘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원들 있고요.
야, 이거 펀칭 백 많이 들었겠는데 똑같은 균일한 게 없는데요?
다 달라요, 다.
<laughs> 아니, 얘네 그냥 막 넣는데? 제작비 절감 이런 거 생각 안 한 것 같습니다.
다 달라. 각이 좀 안 나왔나 봐요, 이게.
보드 뒷면 한번 볼까요? 뒷면.
뒷면 한번. 오!
어이구, 뭐야. 오!
오, 깜짝이야.
야, 센스 있다 이거.
깜짝이야.
그 뒷면을 또 활용해서 이렇게 골렘 디자인 한번 넣었습니다. 이거 계속 미네 얘네.
그러니까요.
<laughs> 눈 중에 눈이 저기서 다 마주쳤어 지금.
오, 오, 무서워.
오.
<laughs> 여기 그 현관문 이렇게 딱 봤는데, 오, 눈 마주치는 느낌이야.
<laughs> <laughs> 그치? 서로 눈 마주치는 느낌.
네.
색깔이 이 톤들하고 다르게 또 상큼해요 이번엔.
그러니까요.
코인브라 컬러.
맞네요. 약간 형광빛 도는?
그렇죠. 그래서 얘네가 이제 조수들 골렘 컨트롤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골렘 컨트롤 하는 역할들.
아, 얘네들.
기수? 말타네.
아하하, 맞네요, 맞네요.
<laughs> 기수라고 봐야지.
기수. 그죠.
이리야 이리야 하는 친구들 같은 느낌.
그리고 이 친구들이 골렘.
와, 골렘. 예.
듬직하네요.
어디에도 없던 디자인, 처음 보는 디자인이죠.
<laughs>
<laughs> 그런데 이게 또 한편으로는 지금 목재마를 보니까 이런 그래픽 말고 좀 약간 귀여운 골렘 있잖아요.
네.
센츄리에서도 골렘 디자인 나온 것처럼 판타지인데 좀 밝은 느낌의 골렘이었으면 또 어떤 느낌이었을까, 그것도 궁금해요.
그런 거 같아요. 룰 난이도 이 정도다. <laughs> 보여주는 거죠. 아, 좀 공부하고 와. <laughs>
어린애들은 다 이런 느낌? <laughs> 아이들용은 아닙니다 이런 느낌으로. 이상 뭐 저희가 이제 골렘을 까봤는데 이 게임은 뭐 구성품이 독특한 거는 아까 본 요거 구슬 트레이 이거 하나 있고요. 구슬을 가지고 자신들이 저마다 돌아가면서 액션을 하고 정해진 라운드 내에 점수를 많이 먹는 이제 그런 게임인데, 이제 엔진을 만들어 나가는 요소의 느낌도 있고, 그 다음에 독특하게 이제 이 골렘을 어떻게 컨트롤하는지가 매력인 게임이라서 조만간 이제 뭐 한글판으로도 출시된다고 하는데 지금 여기서 보신 것처럼 언어 요소가 하나도 없어요.
그니까요.
Rulebook 빼고 때문에 여러분들 뭐 한글판 못 기다리시는 분들은 또 달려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카드가 있었네.
아, 카드가 있었네요.
카드 정도는 한번 까보자.
놓칠 뻔했네요.
예, 아유, 골렘에 너무 이 친구가 너무 인상적이어가지고 놓칠 뻔했어요.
시선을 뺏겼습니다. 린넨.
맞네요. 리넨 코팅 했네요. 오, 사이즈가 딱 우리 그랑바자르 그 사이즈인데요.
<laughs> 오.
<laughs> 조금 얇은 듯한 느낌도 있지만 종이는 좀 얇네. 또 이 카드는 풀텍 씌워라 뭐 이런 건 느낌.
<laughs> 어차피 씌울 거잖아.
<laughs> 어차피 씌울 거잖아. 잘 들어가게 얇게 했어 이런 느낌. 파란색 카드들 있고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검은색.
이거 빨간 구슬, 파란 구슬 모으면 뭔가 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미션 카드. 다른 거마다 점수 주는. 저마다 미션 카드를 나눠 갖고,
이건 참조표 같.
자, 카드들이 요만큼 들어있습니다. 저희가 한번 즐겨봐야 되겠지만 어차피 3인방에 항상 평타 이상은 쳤잖아요.
맞아요.
예, 항상 평타 이상이라서 이번에도 기대를 해보고 한번 플레이해보고 나중에 저희가 이제 기회 되면 그 플레이의 후기도 한번 어떻게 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제 골렘 보드게임 열어보기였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들을 또 가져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모두 그때까지 즐거운 보드라이프 즐기실 바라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뿅! 그리고 정리하다가 보니까 이게 지금 비닐팩이 하나도 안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비닐팩이 하나도 안 들어있어요.
근데 또 코게는 모르죠, 어떻게?
아, 넣을 수도 있지. 하지만 어쨌건 이 원제작사는 우리를 강하게 키운다. <laughs>
<laughs>